십팔 년간 오로지 ODF 사업에 집중. 국내 최초 ODF 구강용해 필름 특허 보유. 세계 유일의 생산 기술을 보유한 씨엘팜의 ODF 넘버원 건강식품 브랜드 닥터필. 씨엘팜만의 고함량 탑재 기술로 고함량 글루타치온과 시너지 배합으로 이너뷰티, 비타민, 미네랄 십이 종을 간편한 필름으로 닥터필 브라이트닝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의 쓰고 먹기 힘든 맛도 마차페 기술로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청정지역 캐나다산 오십 퍼센트 고순도 글루타치온 사용. 구강 내 용해 속도를 조절하여 글루타치온이 입안에서 서서히 녹도록 설계. 글루타치온의 흡수를 올립니다. 하루 일에서 이 회로 생기있고 활기찬 하루. 닥터필 브라이트닝 글루타치온. 포켓 사이즈 파우치로 휴대하기 간편. 언제 어디서나 물 없이 간편하게. 환해지는 자신감. 닥터필 브라이트닝 글루타치온. 닥터필.